기업 사회공헌 활동과 CSV 6주차 두 번째 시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그 기업 사회공헌 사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째는 대학생 CSR 아카데미 러브지니 사업입니다. 우리가 그 기업 사회공헌에 대한 사례를 볼 때 잠깐 살펴봤었던 사례죠. LG전자가 하는 사업이고요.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CSR 아카데미를 이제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 아카데미 이름이 러브지니. 동화 속에서 소원을 이루어주는 지니처럼 다양한 주제의 CSR 미션 활동을 직접 기획하고 수행하며 사랑을 실천하고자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CSR 아카데미에 선발된 학생들에게는 차별화된 CSR 활동을 고민할 기회를 제공하고요. 또 CSR 실무자 교육하고 멘토링은 물론 LG 소셜 펀드 지원 기업 방문 등의 여러 가지 혜택을 같이 제공하는 그런 사업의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업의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 LG전자가 미래 사회의 주역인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CSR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래, 여러분들 세대의 대학생들에게 CSR, 기업의 사회적 공헌, 사회적 책임 이거죠. 근데 우리가 얘기한 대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세 가지 책임이 있다 그랬어요. 가장 중요한 게 법적 윤리적인 책임, 그 다음에 경제적인 책임, 사회공헌적인 책임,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그 지난 시간에 학습을 한 바가 있죠. 그래서 그런 CSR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고 또 사회적 책임 인식을 증진한다는 취지에서 이제 러브지니를 기획을 했습니다. 사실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은 기업만 사회적 책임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했죠. 그러니까 대학생은 대학생으로서의 사회적 책임, 군인은 군인으로서의 사회적 책임, 뭐, 그 직장인은 직장인으로서의 사회적인 책임. 우린 다 사회적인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히 CSR 분야에서는 기업이 갖고 있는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우리가 특히 이제 집중적으로 그 이제 연구를 하고 탐색을 하는 그런 모임인 거죠.
사업 내용을 살펴보면 그 러브지니는 2014년부터 기수당 한 30명 규모의 그 대학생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30명의 이제 선발된 학생들이 약 4개월 동안에 노동, 인권, 윤리, 환경, 안전보건, 사회공헌 등의 그 CSR 분야에 관한 체계적인 교육과 멘토링을 실시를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그런 분야가 아까 얘기한 대로 CSR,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 분야에서 법적, 윤리적인 거, 경제적인 거, 사회적인 책임, 사회공헌적인 책임 이런 것들을 다 아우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기업이 경영 활동을 하면서 지켜야 되는 어떤 사회적인 책임 분야에 대해서 이제 체계적으로 교육을 한다는 것이고요. 이 아카데미를 통해서 대학생들은 직접 폐기물 처리 문제, 그러니까 기업이 경영 활동을 하는데 이제 폐기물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처리하는 문제, 또 빈곤 문제 등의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이를 직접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그 LG전자의 그 러브지니라는 그런 그 사회공헌 그 CSR 교육 프로그램에 아카데미에 참여한 학생들이 이제 교육을 수료한 다음에는 기업의 이제 CSR 팀이나 사회공헌 팀, 또 NGO 및 유관 단체 등으로 이제 진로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선택을 했을 때, 조금 더 그런 어떤 선택 대상에 대해서 깊이 있게 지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러브지니의 그 임팩트 및 성과를 살펴보면요. 2017년도에 이제 4기까지 활동을 수료를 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아까 30명씩 뽑는다 그랬잖아요. 그럼 20대 1의 경쟁률이래요. 600명 정도가 지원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약 140명의 이제 학생들이 러브지니를 통해서 CSR과 관련된 여러 교육 및 활동 기회를 얻었고요. 또 직접 참신한 사회적 책임 활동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또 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면 지원을 해서 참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LG전자의 그 CSR을 통해서 유네스코에서 근무하는 사례도 나왔고요. 국내 유수기업의 CSR 담당자로 이제 취업을 한 그런 사례들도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러브지니가 어떤 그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한 분야에 다른 어떤 대학생들보다 좀 더 전문적으로 이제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분야에 취업하는 데는 좀 유리한 어떤 그런 지원들이, 그 기회나 지원이 있겠죠. 특히 이제 그 수료자 전원에게는 LG전자에 입사할 때 이제 가산점을 주고요. 또 대상 수상팀에게는 동계 인턴십의 기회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수행하는 사회공헌 활동이지만 여러분들 세대에 어떤 기회를 주는 그런 활동이니만큼 좀 관심 있게 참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17번째는 드림메이커라는 이름으로 이제 사업을 수행하는 호텔신라를 소개하겠습니다. 호텔신라의 드림메이커는 요리 및 호텔 관광 업계 진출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관련 교육을 시키고 이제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호텔신라가 이제 호텔업이죠. 그 관광업이죠. 또 호텔에 그 식당들이 있잖아요. 그런 그 요리에 관련된 어떤 그런 전문가들이 많은 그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그 기업이 갖고 있는 노하우나 전문 기술을 가지고 그런 분야에 이제 진출하고자 하는 학생들한테 이제 교육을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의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돕고 습득한 기술을 바탕으로 지역사회에 봉사활동을 하게 함으로써 사회공헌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그런 구조를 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가 그 수혜 대상이나 또 그 지역사회에 적극적으로 확산할 수 있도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경 및 목적을 살펴보면요. 호텔신라는 이제 사업장이 서울하고 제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서울이나 제주 등의 그 커뮤니티 베이스죠. 그러니까 서울, 제주 등의 고교생의 사회 진출을 지원하고요. 그 체득한 얻은 기술을 다시 지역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배우고 또 그 기술을 지역사회를 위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사업 내용을 보면 드림메이커는 2014년에 시작을 했는데요. 아까 서울과 제주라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지역의 그 교육청하고 협업을 통해 가지고 진로 직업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고교생의 사회 진출을 지원하고 또 체득한 기술을 다시 지역사회에 환원하게 하는 호텔신라의 재능 기부형 사회공헌 활동입니다. 호텔신라 임직원들의 그 재능, 전문 기술을 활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호텔신라 임직원들이 교육을 하고 전문 기술을 전수하는 이런 것들은 재능 기부, 재능 봉사활동, 뭐 전문 봉사활동 이런 거 영역에 들어가는 것이겠죠. 서울이나 제주도 소재 학교 그 고등학생들이 이제 조리, 제과, 글로벌 서비스 분야에 이제 진로 및 취업을 희망하는 사람이 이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특성화고가 있다 그러면 그 특성화고에 또 맞는 그런 그 기술이 뭐 그러니까 호텔신라가 제공할 수 있다 그러면 같이 참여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기초생활수급 가정의 자녀라든가 한부모 가정의 자녀라든가 또 조손 가정, 차상위 계층 등은 선발해서 이제 우대하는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참가 학생들은 26회, 일주일에 한 번씩 약 9개월 동안에 이제 이 과정을 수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보통 우리가 이제 전문 학원에서 하는 커리큘럼이나 이런 거랑 이제 뭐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경제적으로 그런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드리기 어려운 사람들, 또 호텔신라가 가지고 있는 좀 고급 인력의 어떤 그런 전문 기술 이런 것들을 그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는 것이죠. 파트너십은 서울시하고 제주도 교육청이 이제 참가 학생을 모집하거나 그 학생에 대한 정보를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교육은 한솔요리학원, 또 한라조리직업 전문학교 등과 같이 이제 그런 그 요리 교육이나 이런 전문 직업에 관련된 전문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세팅을 이제 활용해서 그 교육을 시키도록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사업의 임팩트 및 성과를 살펴보면요. 매회 이제 160명을 각각 서울, 제주 각각 80명씩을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양식 조리 기능사 자격 과정이 있고요. 제과 기능사 자격 과정이 있고요. 글로벌 서비스 서비스 커뮤니케이션 및 중국어 자격 과정으로 이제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 자기가 취업하고자 하는, 자기가 배우고자 하는 그런 과정에 이제 입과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드림메이커 학생들이 어렵고 이제 소외된 이웃을 직접 방문해서 봉사활동도 펼치는데요. 교육을 받은 그런 내용을 가지고 서울에서는 이제 강남구 직업재활센터에서 장애인 생산품 제작에 참여하고 이제 배식 봉사활동도 같이 하는 그런 그 봉사활동의 시간도 갖고요. 제주 지역에서는 뭐 요리나 제과를 배운 학생들이 샌드위치나 컵과일 같은 간식을 직접 만들어서 제주시에 이제 소재한 복지기관을 찾아가서 뭐 어르신들을 만난다든가 장애인을 만난다든가 또 말벗이 되는 어떤 봉사활동 등을 한다든가 이런 활동으로 이제 병행해서 진행, 그러니까 본인이 배우고 본인이 또 봉사활동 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18번째는 이제 드림스쿨인데요. 그 두산 인프라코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그 사회공헌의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인재 양성입니다. 그래서 미래 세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드림스쿨은 사람의 미래는 꿈을 가지고 노력할 때 이루어진다 라는 컨셉으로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뭐 꿈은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미래를 위해서 항상 꿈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또 그 꿈을 이루려고 노력할 때 우리의 성공은 돌아온다. 이런 어떤 그 가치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 배경 및 목적을 보면 저소득 가정의 어린이들이 경험과 롤모델 부족으로 장래 희망의 스펙트럼이 좁다는 것이 이제 관찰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만나는 어떤 사람들이라던가 경험할 수 있는 그 폭이 그 저소득 가정이 상대적으로 이제 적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다양한 경우, 뭐 그 어렸을 때부터 많은 다양한 경험, 여행을 한다거나 놀이를 한다거나 뭐 <clears throat> 교육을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소득 가정 아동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이 적다라는 것이고요.
여기에 이제 두산 인프라코어는 소득별 경험, 기회 제공에 대한 격차를 줄이고자 진로 탐색에 대한 경험과 정서적 지지를 강화하는 방향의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사업 내용을 보면요. 드림스쿨은 중학교 2학년 청소년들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5년간 참여하는 장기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이제 임직원들이 1대1로 멘토가 돼가지고요. 중학교 2, 3학년 총 2년 동안 월 1회 멘토링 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학생들이 그 자신들의 진로 탐색하고 또 학교 생활에 대한 가이드를 받을 수 있도록 그룹 코칭도 진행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아울러서 학생들은 꿈을 갖고 이제 막 그 미래를 위해서 성장하려고 하는데 가정에서 부모나 그 형제 자매나 이런 가정 환경이 뒷받침이 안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보호자 교육도 같이 제공을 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은 월드비전과 이제 2012년부터 파트너십을 갖고 이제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 파트너십 기관을 선정한 기준은 아동 및 청소년의 꿈에 대한 중요성과 가치를 공유하는 기관인가 라는 걸 먼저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업을 전국적으로 진행할, 그러니까 전국에 지부가 있는 기관인가라는 걸 이제 판단해서 월드비전을 파트너 단체로 이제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임팩트 및 성과를 보면 드림스쿨은 저소득 가정의 교육, 기회, 경험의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기여하고요. 아동 및 청소년이 미래에 대한 희망적인 인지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의 주요 결과를 보면 사업 전에는, 그러니까 참여하기 전에는 자존감이나 자기 효능감이 낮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업에 참여하면서 이제 많이 올라갔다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또 꿈 탐색이라는 게 단순히 꿈에 그치지 않고 아이들의 자존감을 긍정적으로 달라지게 한다라는 현상을 발견을 했습니다. 또한 멘토로 참여한 임직원들이 사업 참여를 하고 나서 그 참여나 조직에 대한 몰입, 또 자아 존중, 대인관계 능력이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우리가 임직원 자원봉사에서 잠깐 얘기했듯이 임직원들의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임직원 자신들이 변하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그런 그 부분을 그 성과로 정리를 했습니다. 19번째는 모터스포츠 교육기부인데요. 금호타이어가 이제 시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독거노인, 장애인, 저소득층 등 지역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정기적인 후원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중증장애인 사회체험 프로그램, 이웃사랑 캠페인, 중증장애인 그 사회체험활동, 그리고 안전나눔 캠페인, 또 공감 행복한 세상 행사 지원, 김장 나눔, 연탄 나르기, 밑반찬 만들기, 여름나기 보양식 제공 같은 다양한 그런 어떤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데요. 2012년부터는 이제 교육기부라는 것에 이제 중점을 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호타이어가 보유한 자원과 임직원들의 재능, 역량을 종합해서 모터스포츠 교육기부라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배경과 목적을 살펴보면 금호타이어는 모터스포츠 관련 기업이죠. 그러니까 자동차 바퀴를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2012년 교육부하고 MOU를 맺어가지고 저소득층 및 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터스포츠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업 내용은 연 3에서 4회 이제 실시를 하는데요. 금호타이어에서 운영하는 엑스타 레이싱 팀의 결승 경기를, 이제 자동차 경주죠. 결승 경기를 관람할 수 있게 하고요. 그 경기 규칙 및 모터스포츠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이제 교육을 합니다. 특히 엑스타 레이싱 팀 감독이 직접 참여를 해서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해당 경기의 특징 및 기본 경기 규칙을 강의를 하고요. 그리고 직업군에 대한 설명을 함께 합니다. 그러니까 모터스포츠의 카 레이싱이라는 그 직업도 어떤 나중에 이제 우리가 취업을 할 수 있는 그 취업 시장의 한 아이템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직업군에 대한 설명도 함께 진행을 하고요. 이제 현장 체험도 함께 하는데요. 일단 현장 체험에서 피트 워크라는 게 있는데 관람객이 pit paddock에 들어가 실제 레이싱카하고 드라이버를 만나는 그런 이벤트고요. 또 grid walk라고 하는데 그리드에 들어가서 서킷을 걸어볼 수 있는 체험. 그러니까 그런 카레이싱을 하는 그런 그 경기장에 어떤 체험 활동도 같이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선수들하고 기념 촬영도 하고요.
또 같이 레이싱도 한번 참여를, 레이싱의 그 트랙을 한번 같이 해보고, 또 그 카 레이싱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정비공이잖아요. 근데 정비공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그 정비공을 방문해서 레이싱카의 수리나 정비 과정을 관찰하는 기회도 갖도록 하는 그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은 CJ 슈퍼레이스가 이제 전체적인 프로그램 운영도 하고 전체적인 이제 핸들링을 담당을 하는데, CJ 슈퍼레이스가 카레이싱 프로그램을 하는 그런 이벤트를 하는 그런 팀입니다. 그래서 그 팀의 그 활동에 참여하는 것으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임팩트 및 성과를 살펴보면요. 교육 기부 박람회에 참여해 금호타이어의 교육비 기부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또 학생들에게 모터스포츠의 간접 체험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이죠. 그 매년 4회 영암이나 이제 영암에 이제 그 카레이서 그 경기장이 우리나라에 제일 큰 게 있죠. 인제 등의 레이싱 경기장에서 회당 50여 명의 학생들을 초청해 모터스포츠 활동 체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는 이제 자유학기제가 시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자유학기제를 대신해서 할 수 있는 그런 학업 내용으로 그 진로체험 프로그램으로 이제 확대를 해서 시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20번은 이제 빌려 쓰는 지구 스쿨입니다. 빌려 쓰는 지구 스쿨은 LG 생활 건강의 이제 대표적인 사회공헌 프로그램인데요. 누구나 할 줄 알지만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또 동시에 이제 청소년들의 꿈과 진로를 함께 고민하는 어떤 융합형 습관 교육이라고 합니다. 올바른 세안 습관, 화장 습관, 양치 습관, 머리 감기, 설거지, 세탁, 분리배출, 손 씻기, 진로교육 등의 이제 9가지 과목이 있고요. 우리 요즘에 막 그 코로나 19 때문에 손 씻는 거 엄청 그 많이 교육하잖아요. 그 뭐 방송에서도 또 그 포털에서도 그런 것처럼 같은 습관이지만 제대로 하는 것들을 이제 교육한다는 것이고요. 또 이를 통해서 이제 물 사용량이나 세제량을 계량하고 또 환경과 자외선 차단제 및 기능을 이제 사용 기능하고 사용 방법을 살펴보고요. 또 친환경적으로 설거지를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터득해가지고 결국에 지구를 지키자라는 차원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빌려 쓰는 지구스쿨은 이제 그 자유학기제 협약 프로그램으로 인정을 받아가지고 전국의 중학교에서 일일 수업으로 이제 대체하는 어떤 그런 성과를 갖고 있습니다.
배경 및 목적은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고 나눔의 조직 문화를 이끌어가기 위해 기업이 가진 역량과 전문성을 교육기부라는 걸 통해서 이제 설계를 했는데요. LG 생활건강이 이제 생산하는 어떤 그런 물품들이 생활에 관련된 그런 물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청소년을 교육하고 지역 나눔을 확산하겠다라는 형식으로 이제 기획된 프로그램입니다. 사업 내용은 세안, 뷰티 전문가, 양치, 머리 감기, 뭐 설거지, 세탁, 분리배출 이런 거에 창의적으로 그 청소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실질적인 교육으로 구성을 했고요. 청소년들이 매일 하는 일상 습관이 잘못됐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기 진단을 통해서 습관을 왜 고쳐야 하는가에 대한 동기를 부여하고 또 지식을 전달하고 또 게임이나 영상을 통해서 습관을 개선하는 그런 체험 활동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파트너십은 이제 환경 NGO 에코맘 코리아하고 협업을 하고 있고요. 교육부하고 지자체 등의 이제 민간 기관들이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성과는 이제 청소년들이 즐겁게 배우고 체험으로 기억을 해서 자아 성취감, 자존감, 진로 성숙도에 기여하도록 빌려 쓰는 지구스쿨을 설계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아 성취감, 자존감, 진로 성숙도 같은 경우는 평가 지표가 있겠지요. 그래서 사전 사후 평가 지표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성과를 도출하는 게 계량적인 도출입니다. 교육기업 기회의 불평등뿐만 아니라 이제 청소년 진로 계획에 필요한 교육 기회를 균등하게 부여하는 것도 하나의 어떤 사업의 성과라고 볼 수 있고요. 2017년 한 해만 보더라도 전국에서 중학생 12,000명을 대상으로 했고, 여기에 이제 임직원들이 자원봉사로 참여한 게 이제 300여 명. 그래서 공교육 교과과정에 이제 일일 수업으로 이제 대체하는 그런 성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이제 그 활성화가 돼서 신청 대기 중인 학교도 130여 개가 넘을 정도로 큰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우리가 사례 5개를 살펴보고 또 우수 사례 하나를 선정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0분 정도 쉬었다가 세 번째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